자, 이 문제뿐만 아니라 이게, 응? 이 표본 평균으로 뭘 하래. 얘 포함 얘도 그렇고 특히 이런 문제들도 애들이 많이 틀리는데 뭐 갑자기 느닷없이 이렇게 되는 거를 갖다 구해라 라던가 뭔가 표본 평균으로 뭘 하래. 그러면 제발 잊지 마. 결국 표본 평균으로 뭘 해야 되면 너희들이 할 일은 X 모집단을 찾아야 돼. 모집단을. 그래서 왜냐면 이거 내가 한번 예시 들어서 보여준 적 있을걸? 원래 내가 이제 이 모집단 처음 예시 들어줄 때, 야, 모집단을 내가 예를 들어서 음, 그냥 이렇게 공 세 개짜리 주머니 이걸 모집단이라고 치자라고 하면서 그때 예시 들어준 게 크기가 이인 표본을 이렇게 뽑는다. 표본 평균이 있다. 이걸 예시로 들어주면서 내가 한번 표본을 진짜로 다 뽑아본 적 있잖아. 몇 개 나와? 이거 중복순열 개념으로 표본 뽑는 거는 이제 예를 들어 삼이 두 번 뽑힐 수도 있고 그런 개념이지. 그래서 총 아홉 개 나오지. 삼 곱하기 삼. 표본 뽑아보면 직접 진짜로 이렇게 아홉 개가 나오잖아. 그래서 이걸로 평균 다 내야 되거든. 즉 표본 평균은 개념 설명상 이렇게 하는 거지 표본 평균을 직접 이걸 분포를 직접 구해서 풀지는 않아. 너무 많아. 심지어 이건 지금 몇 개야? 야, 다섯 개잖아. 다섯 개면 다섯 개의 크기 세 번이네. 이러면 이거 표본 뽑으면 백이십오 개 나올 거야. 그러니까 표본 평균이 등장, 표본 평균 가지고 뭘 해라 라고 하면 너희들은 얘를 구해서 이걸 구해가지고 이걸 구해가지고 공식 있잖아. 공식 처리해가지고 구해야 돼. 그지? 그러니까 제발 이렇게 X바로 나오면 일단 너희들은 X 구할 생각부터 해라. 모집단이 뭐지? 이거부터 해야 된다고. 그래서 그냥 또 생각 세 번 반복하여 음, 뭐 다섯 개 중에 세 개 뽑는 건가? 오씨 삼? 이러지 마시고. 오씨 삼도 아니야 심지어. 왜냐면 뽑긴 뽑는데 다시 넣는다 그랬으니까. 맞아? 따라서 이제 얘부터 설정해라. 그러면 X를 설정하려면 X바를 봐야지. 이게 무엇의 평균이지? 이거부터 봐야지. 세 개의 수의 평균이네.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저 모집단에서 숫자 세 개를 예를 들어 이렇게 번호로 표현을 해보면 세 개의 숫자를 뽑아가지고 그걸로 평균을 내서 이렇게 했다라는 소리니까 그럼 지금 요거 하나는 뭐라고 잡혀야 되는 거야? 그게 저 X잖아. 뭐라고 잡혀야 돼? 해가지고 여기 써있는 숫자를 저 X라고 잡아야겠네. 그러니까 요 X는 이제 한 개지. 한 개 뽑아서 적힌 수라고 모집단 X가 잡혀야 되고, 여기 시행을 세 번 반복하여는 근데 표본을 세 개를 뽑는다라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지. 됐지? 됐지? 그런 상황으로, 즉 지금 모집단 X가 뽑힌 수. 그럼 여기서 지금은 기호로 한번 써볼게. 이거 가끔 이게 이건지도 모르는 애들 있더라. 얘네들만 잘 구하면 이제부터 여기서부터는 공식으로 표본, 표본의 크기가 삼이고 그 세 개의 평균이 이거니까 하면서 얘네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X를 구해야지. 자, 그래서 X, 아, 이거 막, 이 사실만 잘 파악하고 X 구할 생각했으면 끝. 아니, 뭐 X도 쉽네. 음, 일삼오 적혀있는 숫자 뽑으면 당연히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일삼오칠구겠지. 확률은? 확률은 뭐 주지 그냥 공 뽑는 거잖아. 다섯 개 중에 한 개니까. 끝. 됐냐? 여기에서 나는 계산은 안 할 거야. 이제 잘 알아서들 평균과 분산 계산하면 평균은 오가 나올 거고, 이게 실은 또 그거기도 하지. 간격 일정하고 확률 다 대칭 형태면 가운데 게 평균인 거지. 빨리 하면. 난 분산은 이제 또 마찬가지 잘 구해주시면 여기 이제 아마 팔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구하란 대로 요거는 공식 처리하는 거잖아. n분의 모분산. 근데 여기가 팔이니까 팔 분, 아, 삼분의 팔. x바가, 아, x바의 분산이 삼분의 팔 끝. 그러면 뭐 요거는 이제 분산은 성질 여기 없애도 되고, 요거는 이제 a제곱 vx바가 이십사다가 되니까 요거 집어넣으면 a 값 나오지. 됐냐? 됐지? 됐지? 그 다음에 음 그래, 너네도 이제 때가 됐으니 요 얘기도 좀 해주도록 하지. 이거는 뭐 알아둬도 좋고 몰라도 전혀 지장 없는데 알아두면 가끔 편할 때 있고 뭐 그런 거. 아니, 분산 구할 때. 그러니까 지금 방금 요거에 평균이 오가 나왔잖아. 그럼 지금 현재 이 상황이면 얘 분산 구할 때 가장 편한 계산이 뭐야? 이걸로 하면 되긴 하지, 안 되지 않지. 근데 이제 숫자가 좀 커지지. 제곱이니까 여기가 이제 팔십일, 사십구 이렇게 되잖아. 다행히 확률은 그래도 좀 이뻐가지고 이것도 뭐 못할 짓은 아닌데. 그래서 알아두라고 한 게 뭐야? 원래 중학교 때부터 하던 거. 평균 빼서 편차 구해서 편차 제곱으로 평균 구하는 이 계산 잘 알고 있으라 그랬지. 지금이 딱 각이야. 평균 오 이쁘거든. 그러니까 평균을 빼서 제곱한 걸로. 그러니까 일 빼기 오 하면 마이너스 사지, 제곱하면 십육. 요게 제곱하면 사, 영, 사, 십육. 이걸로 평균을 내는 게 훨씬 더 계산이 편해. 되냐? 됐지? 그 다음에 하나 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원래, 원래도 내가 알려줬던 거지. 자, 근데 이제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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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내가 이걸 요 정도로만 비틀어도 아마 이제 평균이 안 이쁘게 나올 거거든?
이십사? 오분의, 오분의 이십사? 그럼 이 상황에서 분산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럼 결국 오리지널대로 해야 되나? 당연히 돼. 이게, 이거는 지금부터 알려줄 거는 어, 차라리 어, 또 다른 개념이랑 막 섞여가지고 헷갈릴 것 같으면 그냥 차라리 한 귀로 흘리시고 하던 대로 하시고, 어, 저거도 괜찮네 싶으면 잘 갖다 쓰시고. 됐냐? 무슨 성질을 쓰냐 하면 여기서도 썼지만 원래 분산이나 표준 편차는 여기 뒤에 상수 붙는 건 별로 신경 안 쓰지. 맞지? 다시 말해 지금 얘를 구할 건데 얘를 구하기가 지금 보니까 이제 평균 거시기에서 그 편차 제곱도 못 쓰고 짜증이 나잖아. 그러니까 이제 숫자 구성을 보고 적당히 오 아니면 사도 괜찮아. 뭐 적당한 숫자를 네가 생각을 해서 그냥 이거 구하지 뭐 하고 이거 구해도 돼. 왜? 얘가 이거잖아. 이게 저거잖아. 맞지? 똑같은 거잖아. 맞아? 따라서 얘를 구해도 돼. 즉, 아. 즉 이렇게 약간 평행이동으로 구한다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하여간 분산의 성질을 이용해서 그냥 사 이렇게, 아니 사 말고 오로 하자. 나 왜 사로 했냐 근데. 사로 해도 돼. 이왕이면 영 생기게 오로 합시다. 그러면 여기 이제 마이너스 사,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가 영, 영 하나라도 있으면 정말 계산이 많이 줄지. 여기가 삼. 됐냐? 그래서 이걸로 분산을 구하는 거지. 즉 제곱해서. 대신 이거는 지금 편차 제곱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주의사항. 편차 제곱이 아니기 때문에 쟤네를 제곱해서 평균을 냈으면 평균의 제곱 빼는 거 그대로 해야 돼. 그리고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평균도 그럼 x의 평균이 아니라 이거의 평균을 빼야 돼. 됐나? 따라서 저걸 이용해서 얘를 계산하면, 자, 저 계산은 바로 갈게. 마이너스 사니까 제곱하면 십육이고 밑에랑 곱하면 십육. 그 다음에 사, 영 사라지고 사, 구. 한 다음에 대신에 이제 요게 있으니까 여기에서 평균은, 평균 성질은 이거지. 평균은 뒤에 게 무시가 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빼면 되지. 즉 빼기 오분의 이십오 해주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네. 제곱하면 이십오분의 일이지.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도 있어. 참고로 알아두십시오. 됐지? 다음 이십팔 번. 얘도 이십팔 번 문제 치고 방향성이 좀 뚜렷해가지고 음 이렇게 진행하면 되겠다. 설정만 잘 했다면 아마 문제 없을 거라고 봐. 그리고 저번에도 한번 이런 퀴즈를 낸 적이 있는데 이런 거 이거 아직도 구분 못하나? 음, A로 하자. 이거 아직도 구분 못하는 사람 있나? 음이 아닌 정수해의 개수랑 이거 아직 저번에도 한번 내가 퀴즈 냈잖아. 그지? 다 구분하지? 위에 건 뭐야? 삼 에이치 오. 아래 건 뭐야? 오 에이치 삼. 그지? 음. 그럼 뭐 얘도 괜찮지. 풀만한. 이십팔 번 치고 이 정도면 풀만하지. 길은 정해져 있어. 육의 약수래. 육의 약수면 일 아니면 이 아니면 삼 아니면 사, 아, 오, 아, 뭐래. <laughs> 육이거든. 그지? 그러니까 이제, 아, 그러니까 얘가 일인 경우, 이인 경우, 이것만 하면 되지 않나? 이십팔 번 치고 이러면 케이스가 네 개가 나오겠네? 이십팔 번 치고 케이스가 네 개면 네 개밖에 안 되지. 어? 하지 뭐. 그러면서 하면 되지, 그냥. 그리고 심지어, 예를 들어, 어, 일, 일 하면 되고, 예를, 예를 들어 잠깐 이를 하게 되면, 원래는 곱해서 이면은 원래 이렇게 두 개를 해야 되잖아. 그지? 근데 심지어 얘는 이것도 안 해도 돼. 왜? 여기 대소관계 있잖아. 얘가 커야 돼, 무조건. 그러니까 케이스도 그리 많지가 않아. 됐냐? 야, 일인 건 그리고 빨리 하자. 일인 경우는 결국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야. 그럼 이제 여기에다 일을 박으면 되잖아. 그럼 여기 이 되지. 이부터 어디까지? 이까지가 되네. 이런 그냥 전부 다 이어야 되잖아. 여기서는 심지어 가지수도 그냥 손쉽게 한 가지 나와버리니까 이건 케이스가 네 개인 척하고 있지만 결국은 세 개밖에 안 되는 문제야. 그지? 나, 아마 이제 육에서 한 번 더 나오긴 하겠지만. 자, 그럼 두 번째 가자. 에프 일 곱하기 에프 육이 이인 경우. 그럼 여기 이제 일 곱하기 이가 되겠지. 그럼 한번 아래 걸 완성을 시켜보면, 아래 거를 완성을 시켜보면 여기에 일이 들어가면 이제 여기가 이제 이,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이게 뭔지 계산만 안 까먹었다면 문제 없지. 무슨 계산? 그러니까 무슨 계산? 결과를 불러봐. 무슨 계산? 삼 에이치 사. 이런 식으로 계산만 하면 되잖아. 됐어? 자, 그러면 이제 뭐도 가능해? 좀 더 속도 올려볼까? 아직은 좀 안 되려나? 아, 해볼까? 이런 게 이제 좀 많이 익숙해져서, 아, 대충 이런 식으로 가는구나 감이 왔으면, 자, 일인 경우 아까 한 가지, 이인 경우 방금 삼 에이치 사였지. 자, 빨리빨리 해볼까? 삼이면은 얘가 일, 그래서 여기가 이, 여기가 삼이니까 육, 몇 H 몇? 오 에이치 사. 이런 식으로 나중에는 이제 그냥 빨리빨리 계산도 되겠네. 육인 경우만 좀 신경 써야지. 왜냐면 일 곱하기 육이 있는데 이 곱하기 삼도 있으니까, 그치? 맞네. 요거 조심해야지, 요거. 이 들어가면 여기가 이가 되고, 어, 에프 육이 육이 되면 여기가 십이가 되는데, 그렇지. 여기 재료가 지금 육까지밖에 없지. 어, 여섯 개까지밖에 없, 십이지만 결국 얘는 최대치는 육까지밖에 못 가. 결국 이렇게라고 똑같이 보면 되겠네. 그치? 그럼 오 에이치 사. 그대로 오 에이치 사 될 거고. 마지막 이랑 삼 같은 경우는 몇이야, 그러면? 이랑 삼은 맞나? 이면은 여기가 사가 되고 삼 들어가면 여기 육이 되니까, 아, 이건 문제 없네. 삼 에이치 사.
됐지. 다음 이십구 번. 자, 여기서는 나오지요. 요거는 이제 하도 많이 봤으니까, 그지? 자, 이 정규 이렇게 대칭인 그래프에서 X 왼쪽이랑 뭔가 오른쪽이랑 같다란 얘기는 여기랑 여기랑 대칭성을 띠고 있는데, 여기 식이 우리 많이 보던 거지. X 사십 빼기 X. 이거 우리 이 표현이랑 똑같은, 이거랑 비슷한 거잖아. 그지? X는 이십의 대칭이라는 뜻이지, 맞아? 그치? 요건 이제 표현이 이렇게 주기도 하지만 이렇게 줄 때도 있지. 아이고, 반대로 썼네. 뭐 상관없지. 보통 이제 이십 더하기 x, 이십 빼기 x 이러기도 하고, 그지? 따라서 어쨌든 여기 첫 번째 힌트에서는 아, 가운데, x의 가운데라고 하면 평균 엠 원이지. 엠 원 값을 이십이라고 준 거구나. 가볍게 잘 찾아주시면 되고. 얘가 문제지, 얘가. 쟤를 어떻게 쓸까를 봐야 돼. 쟤 어떻게 써야 돼? 저 힌트를 들여서 어떻게 써야 될까? 이럴 때 이제 항상 제발 좀 잊지 말아야 되는 게, 수원수투 할 때도 항상 말하지만 이 힌트를 애들이 대충 그냥 대충 흘겨들어 자꾸. 저거 아주 소중한 힌트야. 모든 실수 x의 항등식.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 무슨 뜻이야? 네가 x에다 네 땡기는 대로 숫자 아무거나 넣어도 된다. 물론 답이 나올 만한 걸 넣어요. 저기다 십칠 이런 거 넣어도 돼. 일억을 넣어도 돼. 답 구할 때 쓰잘데기가 없을 뿐이야. 그지? 뭔가 유의미한 수치를 넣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그치? 수원수투에서도 항상 말하지만 저런 힌트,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뭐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x의 값에 상관없이 이런 말 들어가 있으면 그거 항등식 의미로 넣을 생각도 항상 후보에, 머릿속 여러 가지 후보에 있어야 돼. 그래서 지금은 그렇지. 뭔가 막 이십 이런 거 너보단 x에 대해서 가운데를 알고 있단 말이야. 즉 x에 십을 넣게 되면 유의미한 힌트가 나오는구나 라는 걸 발견만 하면 이제 이것도 맞출 수가 있는 거지. 그치? 왜? 십을 넣게 되면 왜 이십이 되잖아. 이십 이하야. 이십 이하면 이게 그럼 가운데가 이십이면 여기는 영 점 오로 확정이거든. 즉 x에 십을 넣었을 경우에 얘는 영 점 오가 돼. 그럼 다시 말하면 이것도 영 점 오란 얘기고, 그러면 영 점 오란 얘기는 y의 여기 정중앙이 십이라는 힌트가 되는 거지. 됐나? 됐지? 이렇게 써먹어야 돼. 항등식이기 때문에 내가 자유롭게 숫자를 좀 집어넣어서 찾을 수 있다라는 거 잘 봐줘야 된다라는 얘기고, 그럼 이제 Z로 갈 수가 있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엠 원 값은 이십으로 구했으니 여기다 써놓도록 하고, 여기는 이제 이십 표시하고, 여기는 이제 십이라고 바꿔줍시다. 그럼 이제 맞아. 어, 아저씨 말대로 Z로 가면 되지 이제. 자, 예, 확실한, 예, 예, 예. 확실한 거부터 가자. 아이씨. 요거부터 갑시다. 십오, 이십이면은 여기겠네.
여기 넓이지. Z로 이동. 같이 가자 그냥. 자, 아마 십오니까 뭐 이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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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겠지. 자, 여기는 그럼 십오 빼기 이십이니까 마이너스 오고 이걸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오분의 시그마 일. 그 다음 십오부터 이십이야. 십이니까 십오, 이십이면 약간 이렇게 좀 여기에 한 켠이겠네. 왜 거꾸로 썼냐. 시그마 일분의 오. 됐죠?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이거에서 옆에 오고 시그마 이로 나누면 시그마 이분의 오. 여기는 그럼 이제 자 저거 시그마 이분의 십이겠지. 이렇게 되겠네. 됐나? 그래서 힌트가 뭐야? 둘이 더한 게 사칠칠이다라고 줬는데 이제 정규분포 문제 많이 풀다 보면 이런 거 좀 자꾸 눈에 박히죠? 잠깐만, 이거 어디 많이 본 숫자인데? 여기도 대놓고 나와 있고. 맞아? 그럼 이 영 점 사칠칠이라는 게 어디의 면적을 말하는 거야? 영부터 이까지. 즉 영부터 이까지가 영 점 사칠칠인데 여기 둘이 합한 것도 영 점 사칠칠이래. 무슨 일이란 소리야? 여기가 일단 이라는 소리고, 맞아? 이 노란 부분과 여기가 넓이가 똑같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지, 그치? 그래야 둘이 합쳐서 딱 나오는 거지. 그래서 얘가 이, 얘, 얘, 얘가 이다라고 해주시면 끝나는 거지. 여기가 이구나. 됐나? 그리고 얘랑 얘는 이제 중점이 영일 것이고 더하면 빵! 맞냐? 됐냐? 거기에서 시그마 이가 나오고 끝. 지금은 시그마 일은 필요 없네. 이거 구하면 끝났지. 여기에서. 됐지? 그 다음 삼십 번은 아마 풀어본 분들은 기억하고 있겠지? 기억하고 맞추지 않았을까? 그지? 어. 세상에 이게 삼십 번이라고 했던 작년 수능에 충격을 줬던 문제. 충격까지는 아닌가? 뭐 하여간. 자, 빠르게 마무리하고 가자. 겉모습에 속지 말아라 그런 거지, 이런 게. 그지? 자, 일단 위에 네 줄은 그냥 그림을 설명하고 있는 거라 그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여기에서도 규칙도 되게 단순하지. 그러니까 주사위를 던져서 오 이하가 나오면 거기 있는 거 뒤집겠다. 육이 나오면 싹 다 뒤집겠다. 이건 뭐 좀만 신경 써서 읽으면 바로 파악 가능하고, 행위는 세 번 반복해서 모두 앞면이 나올 확률 구해라. 세상에 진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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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자. 앞면, 뒷면이라 하면 현재 요 상황. 시행 세 번 할 거라 동전 뒤집을 기회는 세 번이 있는 거고. 그러니까 너무 너무 허, 참 진짜 그냥 이거 하나씩 사이좋게 뒤집히, 그러니까 그 상황부터 따져야 되잖아. 요거 한 번씩 나오면은 다 앞면 되지, 그지? 요거 한 번씩 나온다는 얘기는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니까 주사위를 던져서 삼이나 사나 오가 나오는 거가 되는 거야. 확률 구하는 거니까 잘 구해줘라, 아저씨.
어, 확률 구하는 거니까 잘 구해줘라. 주사위를 세 번 던지는 거니까 육의 세제곱. 주사위는 항상 순서 다 따지는 거야. 저 육의 세제곱 한 이유가 주사위를 세 개 던진다는 얘기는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이렇게 곱한 거니까 삼, 사, 오가 나올 확률은 삼, 사, 오를 배치하는 거라고 생각을 잘 해주셔야 돼. 그러면 이게 육이니까 삼십육분의 일. 첫 번째 끝. 그 다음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 되지. 뭐 어떤 경우 있어? 얘네가 뒤집히면서 육이 하나 나와가지고 싹 다 바뀌는 경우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뭐 이 정도만 확인? 어? 그러면 이게 순서가 막 이래도 상관없나? 하고 한번 따라서 다 뒤집고 하나씩 뒤집고 뒤집고 다 뒤집고 뒤집고 몇 번 해보면 음 상관없네 바로 알 수 있고. 따라서 두 번째 케이스가 어 하나 둘 육 나오는 경우 똑같이 육의 세제곱분의 삼 팩일 거 아니야. 삼십육분의 일. 둘이 더하면 십팔분의 일. 답이 십구. 됐나?